삼일 경제독립티비입니다. 오늘은 김경록 대표님을 모시고 자산관리에 대해서, 또 은퇴 준비에 대해서, 또 새 정부 출범 이후에 전반적인 문제에 대해서 자세하게 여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저 미래에셋 자산운용 현재 고문으로 있고요. 어, 오늘 처음으로 삼 일 경제독립티비에 나오게 되었는데, 어, 이번 정부의 경제정책 그리고 그 외 기타 자산관리, 뭐 은퇴 관련돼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예.
새 정부가 이제 출범한 지 얼마 안 돼서 코스피도 삼천 원 돌파하고 많은 기대감이 있습니다. 대표님께서는 오랫동안 이제 자산관리 조언, 은퇴에도 조언을 해주셨는데, 지금 서학개미가 이제 국내, 해외 투자함에 있어서 지금 급변하는 이런 시대에 맞춰서 어떤 거를 유의를 해야 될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워낙 주식 종목의 불확실성은 큰 부분이고요. 어, 그런 것보다 다른 것들의 이제 흐름을 좀 보셔야 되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사실은 어, 해외 주식 투자는 많이 하시는데 너무 미국에 쏠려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은 조금 분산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 정도 좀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의 경제 정책이 세계 경제를 비롯해서 많은 부분을 좀 변화시켜 나갈 겁니다. 그게 최근에 관세 정책이라든지, 어, 정-, 미국 정부의 스테이블 코인이라든지 이런 정책들이 굵직굵직한 것들이 어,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또 하반기 말 정도 되면은 미국 경제 후퇴 이야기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보는 것이 좋고요. 어, 정치적으로 어떤 부분에 있어 가지고 흔들리는 부분은 결국 단기적으로는 좀 움직이고 장기적으로는 뭐 그런 부분이, 어, 제가 이제 가끔씩 일주일이나 열흘씩 이제 신문을 그 지난 것들을 한꺼번에 보는 때가 있는데, 어, 일면을 장식하고 하는 것들인데 결국 한 열흘 정도 지나서 보면은 그냥 볼 필요가 없는 것들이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뉴스들이 이제 일회성으로 지나가던 것들도 꽤 있고 하니까요. 오히려 지금, 어, 구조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좀 보셔야 될 부분은 뭐 관세 정책은 이미 드러났는데 여전히 이제 어, 시행될 부분이 있는 부분이고요. 어, 미국의 이제 재정 적자하고 재정 지출 부분이 꽤 문제입니다. 그것과 관련돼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있는 것이고요. 어, 이런 부분과 그 다음에 이제 큼직한 부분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하반기에 가서 연말 정도 되면은 미국의 금리 인하라든지 미국의 경기 후퇴, 어, 고용의 어, 약간 불안 이런 것들이 이제 겹쳐서 일어나게 될 텐데 이 변수에 주목을 해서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이제 해외의 자산을 가지는 것은 좋은데, 어, 미국이 지금까지 성장할 때는 미국이 일극체제로 성장을 해왔었는데, 어, 이제는 일극체제가 아니라, 어, 중국이 이제 도전을 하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거보다는 훨씬 뒤처진 국가이긴 하지만은 이제 인도라는 큰 시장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폭넓게 분산을 해서 투자하시기를 좀 권해드립니다. 제가 우리나라 투자자들을 정말 이해하기 힘든 게요. 퇴직연금이나 이런 데는 보면은 거의 예금을 거의 다 하시는데, 또 한편으로 해외 투자를 하실 때는 보면은 또 테슬라를 이 퍼센트나 어, 지분을 가질 정도로, 그리고 미국에 거의 뭐 구십칠 퍼센트 정도를 집중해서 투자를 할 정도로 상당히 집중 투자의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도대체 우리나라 사람들의 투자 성향은 어떨까 이런 게 궁금하기도 하는데, 어, 꼭 좀 미국에 집중된 부분에서 분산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한번 미국이 이번 사월 달에 어, 크게 흔들렸다 다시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다시 이제 전고점을 이미 다 어, 넘어섰는데요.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아, 역시 미국은 또 괜찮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지 말고, 물론 저는 장기적으로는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에 대해서는 항상 긍정적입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세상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요. 어, 예를 들어 백을 내가 해외 자산을 가지고 있다면은 한 육십, 칠십 정도 미국, 나머지 한 삼십, 사십은 또 다른 곳으로 좀 분산해서 갖는 그런 조금 스탠스를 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실은 우리나라 시장입니다. 이제 미국도 올해 초에 정부가 바뀌었지만 우리나라도 정부가 바뀐 지 이제 한 달 이제 지났는데요. 어, 이 정부의 정책 방향을 항상 보셔야 됩니다. 특히 미국과 같은 큰 나라도 그렇지만은 우리나라 정도 규모 되면은 정부가 어떤 정책 방향을 펴고 있는가 하는 것을 중점 사항을 보셔야 되는데요. 물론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성장은 안 좋지만은 큼직하게 정책 방향을 보셔야 될 게 첫 번째가 이제 주식시장에 대한 정책, 부동산 시장 정책, 이게 이제 여러분들 자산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일 거고요. 그 다음에 조금 혁신적인 부분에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들이 이제 새로 도입돼서 시작되는 것이고, 어, 그 다음에 재정 정책 부분, 이게 이번 정부의 조금 더 특이한 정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정도가 저는 이번 어, 정부의 특이한 정책이라고 보는데요. 하나하나 간단하게 짚어 말씀드리면은, 어, 재정정책은 재정지출은 어, 확장할 겁니다. 그것은 거의 확실하게 이제 확장할 부분이고요. 재정지출 확장하는 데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생각을 투자에 있어서 가지느냐 하는 부분인데, 어, 장기적으로는 물론 어떻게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 부채가 어떻게 될지, 그것은 향후 우리나라의 성장하고도 관계되니까요. 그러니까 십 년 뭐 이런 후를 너무 쳐다보시고 어, 야 이거 큰일 났다 이런 생각을 하시지 말고, 일단 재정 지출을 하게 되면은 단기적으로는 경제에 좋습니다. 여하튼 부채를 끌어서든지 정부가 부채를 끌어서서 이제 지출을 하는 것이니까요. 그것은 이제 향유한다, 누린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그건 경제의 플러스입니다. 그 재정정책 그런 부분이 있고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중요한 부분이죠. 어, 미국의 기축통화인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는 원화 로컬 통화의 스테이블 코인을 하고 있는데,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의 본질은 어, 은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이 지니어스 액트를 이제 통과시킬 때, 어, 그때 뉴욕타임즈 칼럼니스트가 쓴 글이 wildcat banking 혹은 뭐 그 프리 뱅킹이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 말은 뭐냐면은 어, 미국이 은행을 마음대로 설립할 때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미국에서 나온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도 이제 은행을 어, 프리하게 자유롭게 설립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그 말은 통화도 자유롭게 어느 정도 풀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 우리나라 로컬 원화 통화를 본다면은 스테이블 코인의 본질은 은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은행은 예금을 받아서 예금 금리를 주고 이제 대출을 해서 예대 마진을 먹는 것인데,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예금 을 통한 금리를 안 주는 것이죠. 그냥 코인을 발행하는 것으로 이제 현금을 받아들이고 이 현금으로 이제 국채를 사서 그 마진을 이제 먹는 것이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이 정부가 일단은 정책을 추진하는 부분이니까 단기적으로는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만은 이제 중기적으로는 지금 한국은행에서 여러 가지 나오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자본 규제를 회피해서 대외적으로 자본이 혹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바꾸어서 그걸로 가지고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사면은 과연 우리나라 통화나 자본 규제가, 외환 규제가 어떻게 될까 하는 부분, 통화량이 늘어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차츰차츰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씨비디씨, Central Bank Digital Coin이라고 있는데요. 이것들을 통해서 하는 것 또 방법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단기적으로는 충분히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 어, 중장기적으로는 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아닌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미래는 어떨까 하는 부분을 좀 어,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이 상법 문제, 그러니까 지배구조의 문제하고요. 그 다음에 거래소의 여러 가지 문제, 이런 것들이 계속 안 고쳐지고 있었습니다. 뭐 거래소를 예를 든다면은 우리나라 거래소 같은 경우에 상장 폐지되는 종목도 일본에 비해서 훨씬 많죠. 그러니까 상장하기도 쉽고 폐지도 많이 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더 엄격하게 잘 관리를 하는 부분, 이런 부분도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이제 전체 지배구조에서 보면은 우리나라 시가총액은 아주 많이 늘어났는데 주가는 별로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이제 중복 상장이라든지 이런 문제 때문에 일어났는데요. 다른 나라하고 이제 특이하게 다른 나라들은 시가총액과 주가가 거의 비슷하게 가는, <clears throat> 우리는 그게 이제 좀 떨어져 왔습니다. 어, 그런 부분을 지금 해소하고 고치는 부분이니까요. 단기적으로는 점프를 할 수 있고, 어, 그래서 이제 한 단계 점프를 했고 아직 그 부분은 조금은 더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잉으로 가지고 있는 자본을 배당을 통해서 조금 환류해주는 부분, 뭐 이런 것들의 효과는 아직은 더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다만 우리가 오천을 넘어서 혹은 오천을 가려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기업의 경쟁력이 확보돼야 됩니다. 그 부분은 뭐 육 개월, 일 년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어, 우리가 한 이, 삼 년은 좋게 걸리는 부분이니까요. 그것은 이제 그렇게 좀 찬찬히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이게 이슈 되는 부분이고요. 최근에 강력하게 아예 대출 자체를 그냥 무차별적으로 규제를 했습니다. 이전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엘티브이를 통해서 했는데요. 그래서 뭐 비싼 집 같은 경우는 여전히 대출은 많아질 수 있는데 이제는 특이하게 금액으로 대출 규제를 하다 보니까 비싼 집은 집값에 비해서 적게 대출을 받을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조금 중가의 주택 같은 경우는 뭐 적정하게 받을 수 있고 하는 식으로 해서요. 그래서 비싼 집을 사는 사람들은 좀 곤란하게 되고, 어, 중가나 저가는 큰 문제 없고 이제 이런 형태로 대출 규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좀 특이한 것이죠. 그럴 때 이제 많은 부동산 관련된 분들의 반응이 이런 부분이었습니다. 어, 문재인 정부 때도 똑같이 이런 이야기를 했고, 그때 문재인 대통령이 어, 내 포켓에서는 아, 여러 가지 부동산 정책이 있으니까 함부로 까불지 마라, 이 비슷하게 이야기했고, 이번에도 그렇게 이야기해서 이제 어, 양치기 소년처럼 잘 안 믿으려 그럽니다. 근데 저는 이번은 어, 유의해서 봐야 되지 않나. 어, 뭐 여러 가지 정책들이 아직은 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오 년, 칠 년 전의 상황은 그때는 부동산 시장의 수요가 엄청나게 달아오를 때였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이제 차츰차츰 가구 수도 약해지고 인구도 줄어들고 하는 이런 상황에서, 다만 현재 이제 일시적인 공급 부족 현상하고, 그 다음에 베이비붐 에코 세대들이 삼십 대, 사십 대에 다 집을 살려는 수요 세대인데요. 이 세대들 숫자가 반짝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 수요가 이제 조금 부동산 시장을 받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영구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부동산 시장은 역시 지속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고요. 이 부분은 조금 일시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시적으로는 여전히 재정도 지출하고 하니까 여전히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정책이 얼마나 이렇게 강하게 나오느냐 하는 거에 따라서 부동산 시장은 이전에 있었던 것하고는 조금 어, 다르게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게 제가 이번 이재명 정부의 전체 경제정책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관점입니다. 물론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겠는데요. 현재로는 이런 판단으로 보고 있습니다.
좋은 말씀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대표님께서는 성장이 멈춘 시대의 투자법이라는 또 유익한 책도 저술을 하셨는데, 지금 한국의 이제 오십 대, 육십 대 은퇴도 좀 빨라지고 있는데, 어, 지금 은퇴 준비가 하던데요. 은퇴 준비를 어떻게 미리부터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은퇴 후에 바람직한 자산관리, 지금 또 부동산 이슈가 있으니까 과거에는 부동산이 좀 많았는데 그런 문제점, 이런 걸 종합해 볼 때 은퇴 준비와 은퇴 후의 자산관리는 좀 어떻게 해야 되나?
음, 예. 어, 이게 항상 받는 질문인데도 이제 어려운 질문인데요.